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XRP 리플 코인입니다. XRP 리플 코인 최근에 강력한 반등세 보여주다가 그대로 조정받아주고 현재는 확실하게 지지라인으로 횡보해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이전의 고점 라인을 현재까지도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 굉장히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들 확실하게 체크하신다면요, 정말 투자에 많은 도움되는 정보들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XRP 리플 코인 정말 강력한 호재가 들어와 줬죠. 바로 이 lockup 해제에 대한 이슈, 그리고 물량들 소각에 대한 이슈가 같이 들어와 준 건데, 사실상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 그리고 소각에 대한 이슈가 각각으로도 굉장히 좋은 흐름들 보여주는 강력한 이벤트로서 작용을 하는데요. 이전 사례들을 보시면요, 2018년에 강력한 반등, 그리고 21년에 반등, 그리고 24년 말에 반등해줬죠. 이때 당시에 들어왔었던 이벤트가 바로 이 lockup 해지 이벤트가 들어와줬기 때문에 이런 강한 흐름들 보여줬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한 번 더 lockup 해지, 거기에 플러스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같이 들어와줬기 때문에 더 강력한 흐름들 우리가 XRP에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과연 언제 강력한 흐름들을 보여줄 것이냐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자, 최근까지도 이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주식 시장 굉장히 흐름이 좋았단 말이죠. 그런데 이 관세 문제가 다시금 수면 위로 올라와 주면서 미 증시가 눌려주고 이 코인 시장도 같이 조정을 받아주는 그러한 모습들, 주춤하는 모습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전에 어떤 게 있었어요? 미중 무역 전쟁이 있었죠. 미중 무역 전쟁 당시에 이 미 증시가 폭락을 하고 미 증시와 동조화가 높은 코인 시장도 같이 폭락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무역 전쟁에 대한 이슈가 어느 정도 희석이 되고 다시금 강력한 반등을 할 수 있었던 게 바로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서부터 반등을 해줬단 말이죠. 이때 정말 강력한 불장이 찾아왔는데 현재 이 트럼프가 금리 인하에 대한 의지가 정말 확고합니다. 쿡 연준 이사, 즉 쉽게 말씀드려서 금리 인하에 대한 반대를 하고 있는 이 쿡 연준 이사를 해임 통보를 했습니다. 즉 금리 인하 반대파 솎아내는 그러한 작업인데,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연준을 장악하는 그러한 기대감, 그 이후에 있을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다시 한 번 더 올라가 주면서 미 증시가 반등을 하고 있죠. 자, 가장 빠르게 금리 인하가 되면 9월 달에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커집니다. 자, 그래서 이 금리 인하가 발표된 동시에 미 증시가 반등을 하고 거기에 플러스 미 증시와 동조화가 높은 코인 시장이 강력하게 반등을 해줄 겁니다. 이전 무역전쟁 당시에 엄청난 불장을 이끌었던 게 1번 금리 인하가 됐고, 금리 인하 이후에 이 각각의 코인 종목에 바로 이 lockup 해제 이슈와 물량 소화에 대한 이슈가 종목들에 들어가면서 정말 강력한 불장이 시작이 됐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 시장과 그리고 개별 종목의 이벤트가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이번 기회, 여러분들께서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자, 이 기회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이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과 그리고 이후에 있을 소각에 대한 일정까지도 이 일정들을 확실하게 체크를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XRP 리플 일정들과 관련된 대응 자료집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면요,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결국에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일정들 8페이지에서 11페이지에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 lockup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 일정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지 이 좋은 흐름 여러분들께서 따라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보여드렸었던 것처럼 가장 최근 lockup으로 인해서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상황에서 거기에 플러스 현재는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같이 들어와 줬다. 그러면 추가적인 더 좋은 흐름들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단점은 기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겁니다. 1개월에서 2개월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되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 이후에 느닷없이 빠져주는 그러한 모습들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다 보니까 차트적으로는 해석하는데 한계가 존재를 해요. 그 말인즉슨 정해져 있는 일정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하셔가지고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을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부분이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가지고 간 것이냐, 플러스 안전하게 매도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합쳐져야만 여러분들께서 이 매도 타이밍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이 lockup 해제 일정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 반 정도는 정리해 주셔야 되고요. 차트에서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이 꺾이는 순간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물량들을 다 털어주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런데 이게 쉽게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좋은 흐름 가져가는 순간 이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속했었던 이러한 일정들 전부 다 무시해버리는 상태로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있는 그러한 불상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이벤트 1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오지 않는 사실상 찾기 어려운 이벤트다 보니까 이 욕심 때문에 절대 그르쳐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놓치면 안 되시겠죠. 그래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0% 무료로 이 대응 자료집 나눠드리고 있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보고 있다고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일정 매매로서 진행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일정들, 우리가 약속한 일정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의 말씀드리면서 지금 바로 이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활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10%, 20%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100%, 200%, 심지어는 1000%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월 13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